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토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삼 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사랑의 레가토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레가토라는 단어는 매력적인 음악 용어입니다. 끊지 않고 부드럽고 매끄럽게 연주하라는 뜻입니다. 음표 위나 밑에 높이가 다른 두 음표를 서로 이어주고 있는 초승달 모양의 표가 레가토입니다. 이 기호를 슬러라고도 부르는데 두 개 이상의 음을 끊지 않고 부드럽게 이어서 연주하라는 기호입니다. 인간은 어쩌면 레가토로 창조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생명의 본질은 연결입니다. 어느 누구도 홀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탯줄을 가리켜 생명의 레가토라고 말하는 이도 있습니다. 어머니와 아이가 한 생명에서 비롯되었음을 나타내는 기호인 셈입니다. 이러한 육체적 탯줄이 있게 한 정신이나 사랑 역시 레가토입니다.
견우와 직녀는 은하수를 사이에 두고 서로를 그리워하며 살았습니다. 둘 사이에 애틋하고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는 사람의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근원적인 그리움과 기다림을 우리에게 환기시켜줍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에서 정작 아름다운 것은 까막까치가 놓아주는 오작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둘의 공간적 격절을 이어주는 사랑의 다리. 바로 이것이 만남에 대한 갈구가 낳은 하늘의 네가토가 아닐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의 이음줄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나뉘었던 하늘과 땅을 당신의 사랑으로 이어주셨으니 말입니다. 십자가는 하늘과 땅의 만남의 현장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 곳에서 죄인도 원수도 하나가 되었습니다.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이 한자리에 앉아 음식을 나누며 삶을 경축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단일한 부류가 아니었습니다. 독립운동가인 시몬과 민족의 반역자로 취급받던 세리 마태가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라면 절대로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품은 용광로와 같습니다. 그 품 안에서 작은 차이는 녹아내리고 큰 같음으로 거듭났습니다. 바울은 교회의 신비를 표현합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연결과 결합이라는 단어가 도드라지게 다가옵니다. 개별적 존재로 살던 이들이 모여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기 위해 연결되고 결합되는 것은 얼마나 신비로운 일입니까? 까막까치는 견우와 직녀가 서로 그리워하면서도 만나지 못하는 아픔에 깊이 공감했기에 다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지금 세상은 까막까치가 되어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삶의 높낮이가 다른 사람들이 불신과 미움을 담아 서로를 바라보는 세상에서 사람들의 강팍한 마음을 녹여 부드럽게 만드는 사랑의 일꾼들이야말로 까막까치가 아니겠습니까?
신화에 나오는 에로스는 사랑의 화살을 쏘아 사람들 사이에 사랑의 감정이 발생하도록 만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람들 사이에 다리를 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의 몸이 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혐오와 선동의 말들이 넘치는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 가슴에는 시퍼런 멍이 들었습니다. 주님을 믿는다 하는 이들조차 그런 말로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주님은 당신의 몸으로 불화와 오해와 멸시의 담을 허무셨지만 주님을 믿는다 하는 이들은 오히려 그런 담을 쌓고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희미하게 존재하는 결속 감정을 보란듯이 비웃고 외줄처럼 위태롭게 이어진 연결고리를 끊으려는 이들을 벌하여 주옵소서. 하나가 되는 것이 더욱 커지는 일임을 한순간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멀어진 관계를 메우는 연결과 결합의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함께 자라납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